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, 요번에 유튜브를 이제 한번 새롭게 해보려고 개설을 해봤습니다. 예, 저의 유튜브 채널 이름은 서튭 SC 하트고요. 예, 뭐 SC 뜻은 뭐 여러분이 알아서 판단하시길 바라고요. 예, 저의 이제 소개를 하자면은 예, 나이는 스물여섯 살이고요. 이름은 서승철입니다. 네, 앞으로 영상 업로드는 제가 뭐 저의 일상이나 혹은 뭐 저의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직업 뭐 이런 관해서 이렇게 영상을 업로드를 할 건데요. 저 뭐 제 주변에 좋은 아군들이 있어요. 근데 그 아군들이 저한테 유튜브 처음에 시작하면 욕 많이 먹는다, 막 모르는 사람들이 막 욕하고 막 댓글 막 이상한 댓글 단다 그러는데 뭐 저는 상관없습니다. 제 아군들이 있어가지고요. 예. 저의 든든한 아군들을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놀라시지 마시고요. 예. 저의 아군들을 네, 소개하겠습니다. 네, 제 아군들을 소개하겠습니다. 어, 제 아군들 보이시죠? <laughs> 네, 어떻게 보면 제 아군들 개셉니다. 잘 제 뒤에서 든든한 아군들이니까 건드지 말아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